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지난 한 주 안녕하셨습니까? 이번 주 저는 충남 가화지로 갑니다. 부여에 있는 가화지라고 그 서동요 드라마 세트장이 있는 저수지예요. 2시간을 지금 운전하고 있는데요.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한 50km 남았네요. 목적지 가화지에 도착했어요. 야, 무슨 산책도로에다가 저기 뭐 구름다리야? 아무튼 세금이 남아돌아, 세금이 남아돌아. 이거 뭐야, 이거 서동요 세트장이네. 이게 <laughs> 서동요 세트장. 야, 쓰레기를 하도 버리니까 중국 애들이 버리나 봐. 중국 말로다가 방송에 나오네. 쓰레기 버리면 안 되죠. 세팅해서 들어오긴 해야 되는데 세팅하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바람이 계속 뒤에서 불기 때문에 여기 어디다가 세팅을 하긴 해야 되는데 부지런히 세팅을 해야 되겠네. 일단 저 다리 위에서 세팅해갖고 내려왔는데 그 다리 밑에 통과해서 왔어요. 그 다 접어갖고 너무 낮아갖고 만수다 보니까 풀 세팅해갖고 못 내려오고 폴대하고 텐트 반만 <laughs> 피고 내려왔어요. 근데 내려와서 보니까 풀밭이 풀밭, 물속이 수심은 한 4m 2, 30 나오고, 아, 이거 뭐 구멍 찾다 보니까 들어가는 데가 이렇게 나란히 5개밖에 없네요. 왼쪽엔 치지도 못하고, 천남대 날이 밝으면 호남이하고 저기 그 나무 숲으로 들어가든가 저 우측에 연안 쪽에 붙여서 좀 해야 되겠어요. 오늘의 메뉴는 동태탕입니다. 이게 알곤이 우리 또 특제 육수. 오신 분이 또 딴소리 하고 갔어. 아니, 동태탕이 얼큰한 거지. 얼큰한 걸 빼달라 그러면 내가 지질 드셔야지. 우리 집이 복질이 하는 집이냐고. 아니, 얼큰해야지 동태탕은. 자, 맛있게 끓여서 밥 먹겠습니다. 호남이.
아니야, 아니야.
아, 얘도 왔다고. 라이야.
아, 라이도?
라이야 왔다고.
옳지, 옳지, 옳지.
어이, 라이야 왔어? 맛있냐?
엄청 맛있어요 지금. 아우, 속이 막 아까 추웠는데 지금 다 녹았어요.
술 한잔 해?
응? 아, 맥주 갖고 올걸.
아, 그래. 아,
갔다 와야 되겠다.
아니야, 됐어. 뭐 됐다. <laughs> 갔다 오면 끝이야. 늦은 저녁을 먹고 지금 이제 지렁이도 꼈습니다. 지렁이.
굿모닝입니다. 둘째 날 아침이 밝았는데, 야, 풍경이 진짜 멋있다. 어제 밤에 본 건 또 틀리네, 완전히. 내 멋지는 뭐 그대로 요지부동이에요. 뭐 정지도 안 돼. 와, 서리 내린 거 봐요. 저는 가화지 오면 저쪽에 그 이제 북쪽으로 봤을 때 우측 골짜기에서 옛날에 낚시를 했었는데, 이쪽은 구경만 하고 안 했던 곳인데 여기도 그림 괜찮네. 근데 이 호봉 텐트 이게 무결이 결로가 안 생기고 얼음이 없네. 이래서 텐트, 이 무결 텐트 호봉 걸 쓰는구나. 아, 이 미라클 보일러 아니면 추워서 아직까지는 낚시하기 힘들겠네요. 미라클 보일러는 스팀 보일러예요. 스팀. 물이 온수가 도는 게 아니고 스팀이 나옵니다. 스팀이. 뜨거워요, 뜨거워. <laughs> 화상 조심하셔야 돼. 아이, 더워? 아이, 더워. 아빠 딸 더워. 응? 더워. 다른 포인트를 찾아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동. 아, 여기 너무 수심이 깊어요, 이쪽은. 나무 속으로 좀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저쪽에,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저쪽도 연안이 포인트가 좋긴 한데 쩔어 있어요. 쩔어 있어. 풀들로 쩔어 있는 상태에서 물이 차갖고. 아, 여기 나무 진짜 멋있지 않냐 이거? 아, 멋있다. 이야, 이 안에 아마존이 또 있네. 아마존 밀림이. 이 안으로 밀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안에 괜찮네.
아이고, 저기 노지에 하신 분하고 겹치지 않으려고 방향을 좀 틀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치는 게 좋은데 이렇게 쳐야 되겠어요. 노지에서 하신 분하고 겹치지 않게 피해 안 가게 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네요. 자, 우리 호남이도 와갖고 열심히 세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일방 낚시 해봐야죠. 자, 들어오는 고기는 호남이가 이제 검문소에서 검문을 할 겁니다. 전 침투한 간척을 잡겠습니다. 포인트 옮겨갖고 세팅하고 있는데 바닥이 개판이에요. 개판. 풀밭이에요, 풀밭. <laughs> 찌개 저렇게 안 들어가요. 무격도 아직은 넣고 한번 여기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뭐 다 그래. 저녁이 지금 수심도 엄청 깊고 다 그 육초가 그대로 수몰되면서 그래도 이제 땡기면 빠지는 육초긴 한데, 아, 바닥 안착이 안 되네. 포인트는 진짜 좋아요. 보세요.
삥 둘러 수몰 버드나무 군락지예요. 붕어는 못 잡을 것 같고 먹방 같아 호남아, 그치?
그러게요.
응? 먹방이야 오늘도.
혀가 세네요.
응. 역시 기름기가 잘 흐르는, 예, 밥에다가 동태탕 반찬. 야, 저 스팸 저렇게 썰어놓으면 누가 뭐라고. 칼질을 해놔야 될 거 아니야. 응?
이 안에서 뚝뚝 떨어지는.
완도김. 응? 야, 씨. 아야, 넌 니 밥 먹어. 짧은 데들이 그 채비가 안 돼 있어서 봉사슬 채비, 나노피싱에서 나온 봉사슬 채비 440g짜리 요걸로 해서 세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바늘 묶고 하면 됩니다. 바람도 안 불고 날씨도 따뜻하고 물색이 좀 맑은 거 빼놓고는 진짜 모든 조건이 퍼펙트한데, 야, 생명체가 없는 것 같아요. 생명체가. 우격다짐으로 지금 세팅을 10대나 마무리했어요. 24, 뭐 22대부터 시작했고 40대까지 골고루 좀 집어넣어 봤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남들이 보면, 노지에서 보면 참 여기 포인트 겁나 좋아하고 뭐 좀 나올 것 같은데 그림만 이쁜 걸로 끝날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야, 이 좌대에서는 이 또라이 피싱, 예, 물뜨기라고 해야 되나? 괜찮네. 예, 딱 허리 굽히지 않고 딱 물뜨기 좋네요. 딱 펴갖고, 예. 앉아서 딱 떠갖고, 한 근데 세 번 보여야지 한 바가지 나오네 이거. 예. 도라이 피싱. 이름이 왜 도라이야? <laughs> 도라이 피싱. 호남이랑 같이 무트로 좀 나왔어요. 우리 딸내미 볼일 보려고. 아, 여기도 작업을 얕은 건가? <laughs> 얕네. 야, 이런 데도 괜찮다. 야, 여기도 괜찮은데? 짧은 데로. 어? 야, 포인트 괜찮네. 연안 포인트도. 그치, 여기. 어? 아, 여기 앉으셨구나. 야, 사장님 포인트 좋은데요? 예? 딱인디? <laughs> 우리 곰돌이 이거. 빨리 와. 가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라. 아이 어디 가세요? 아이 어디 가세요? 빨리 와. 빨리 와. 가자. 빨리 가자. 집에 가자. 빨리 와.
이게 개불알꽃이다. 이게 봄까치라고 그래. 봄까치. 이쁘지? 잘 봐봐.
보라색?
응, 겁나게 이뻐. 이 열매가 강아지 불알같이 생겼다 해서 개불알꽃이야. 근데 원래 예, 봄까치라고도 하지. 열대를 다 올지렁이를 껴놨어요. 올지렁이. 청태도 있고 바닥이 진짜 안 좋구나. 청태가 있어요. 아직까지 청태가. 그래서 이제 지렁이 꼈으니까 한번 해봐야죠 뭐. 안 되면 또 떡밥도 개보고. 야, 달 떴네요. 자, 본격적인 두 번째 날 밤 가화지 밤낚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저 오리 울음소리 되게 듣기 싫어. 아, 저 깜보는 것 같아. <laughs> 아무튼 오리한테 무시한다. 그 붕어를 잡아봐야 되는데 이 바닥이 청태예요. 청태. 육초하고 청태가 쩔어 있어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하는 데까지 해봐야죠 뭐. 오늘 저녁 메뉴 순대가 들어간 떡볶이. 떡볶이가 들어간 순대, 떡이 들어간 순대인가? 뭐야 있지 몰라. 아무튼 아, 라인 오늘 안 돼.
그래, 너 먹어. 한 입 먹으면 큰일 난다.
아우, 맵다. 근데 맛있다.
매콤한데 맛있네.
떡볶이하고 순대는 궁합이 맞아. 그지? 이제 밥 먹고 낚시하고 있는데요. 여전히 입질이 없네. 여전히. 바닥에 이제 6초 산 게 없다 싶으면 청태가 또 있습니다. 복병이죠, 복병. 2중 3중으로 아주 최악의 조건이네 여기. 예, 우리 동생 호남이 말처럼 형 생명체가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네, 굿모닝입니다. 마지막 날 아침에 밝았는데 아유, 코가 맹맹하네. 코가 맹맹해요. 호남이도 일어나서 낚시했는데 입질도 못 보고, 저도 찌가 까딱도 안 하네. 생명체가 없나 보네 여기. 일른가 봐요 아직. 어쩐지 지역분들이 밤낚시하다 가셔. <laughs> 예, 한번 철수하기 전까지 오전에 한번 해본 데까지 해볼게요. 아직 춥네요. 추워. 봄이긴 한데 아직 추워요. 아, 이 수물나무 포인트 진짜 이쁘긴 이쁘다. 산란 땐 여기 뭐 꼬트큰들 논하겠는데요. 대물터다 보니까 마금 하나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오죠. 뭐 여기 언감생심 뭐. 아, 이 나무가 그렇게 보였어요. 아침에 새벽에. 예. 가마우지가 오는 거 보면 뭔가 있는 건데. 아, 저 운지 모습 보세요. 2박 3일간의 충남 부여 가화지 출조 마치고 철수하는 길입니다. 비록 붕어는 못 봤습니다. 너무 빨리 왔다네요. 여기 현지 분들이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그래도 동생 호남이하고 우리 회장님하고 딸내미하고 재밌게 놀다 철수합니다. 지금까지 충남 부여군에 있는 충화면에 있는 가화저수지 정식 명칭은 송정지입니다. 송정지에서 양승관기자의 어부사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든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